충주선불폰 신용불량, 연체, 상관없이 십 분 만에 네 명이 개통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죠. 안녕하세요. 충주에 계시면서 혹시 신용이나 통신 미납 문제 때문에 본인 명의 휴대폰을 못 쓰고 계셨나요? 본인 인증이 안 돼서 은행 앱도 배달앱도 못 쓰고 정말 답답하셨을 텐데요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대리점 방문 없이 지금 당장 십 분 만에 네 명의 핸드폰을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. 오늘은 그 가장 쉬운 방법을 그대로 따라만 하실 수 있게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. 왜 신용과 상관없이 개통이 가능할까요? 이유는 간단합니다. 바로 선불폰이기 때문인데요. 선불폰은 우리가 흔히 쓰는 후불제와 달리 사용할 요금을 미리 충전하고 쓰는 방식이에요. 그렇다 보니 통신사에서는 신용조회 자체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연체, 미납, 신용불량 여부와 상관없이 누구나 본인 명의로 개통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개통을 위해 딱 두 가지만 준비해주세요. 하나. 편의점 유심 충주 시내 연수동, 신연수동 등 가까운 CU, GS 이십오, 이마트 이십사. 같은 편의점에서 KT 또는 LGU 플러스 유심 하나만 구매해주세요. 가격은 팔천팔백 원입니다. 둘. 간편인증서 본인 인증을 위한 카카오, PASS, 네이버 등 간편인증서만 있으면 됩니다. 이제 십 분 완성! 온라인 셀프 개통 절차를 알려드릴게요. 평일, 주말, 공휴일 언제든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 오십 분까지 처리해드리고 있어요. 다음의 순서대로만 따라해주세요. 첫 번째로 엠플랫폼 홈페이지 접속을 해주세요. 앱 설치할 필요 없이 바로 플랫폼에 들어오셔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통신망을 선택하세요. 방금 사오신 유심에 맞춰서 KT 유심은 K망, LG U 플러스 유심은 L망을 선택하면 됩니다. 세 번째, 본인 확인을 진행합니다. 준비한 간편인증서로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. 카카오, 토스패스, 신한, 국민과 같은 인증수단을 활용하면 됩니다. 네 번째, 가입 유형 및 유심 정보를 입력합니다. 신규 선불을 차례로 클릭하고 구매하신 유심 뒷면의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해주세요. 다섯 번째, 요금제 선택. 본인의 통화 및 데이터 사용 스타일에 맞는 요금제를 선택합니다. 최근 가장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플랜은 엘티이 삼구육 십 점 삼 기가바이트 요금제입니다. 여섯 번째로 번호 채번을 합니다. 사용하고 싶은 번호 뒷자리 네 개를 검색해서 조회된 번호 중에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주세요. 일곱 번째입니다. 모든 정보 입력이 끝났다면 화면 맨 아래의 셀프 개통 신청 버튼을 클릭하세요. 전 단계에서 신청 버튼만 클릭을 하면 별도의 승인 처리 없이 개통이 완료됩니다. 마지막으로 충전을 해주세요. 선불폰이기 때문에 미리 결제까지 하셔야 당일 정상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담당자 카톡 채널로 선불폰 충전 방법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온라인 플랫폼 활용 셀프 개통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